선사가 대답했다. 그대는 먼저 모든 반연을 쉬어라. 만사를 쉬어서 착한 일, 착하지 못한 일 등 세간의 온갖 일들을 모두 놓아버려 기억하지도 말고 반연하지도 말며 그 몸과 마음을 버려두어 자유롭게 하면 마음은 목석같이 되고 입으로는 말할 것이 없고 마음으로는 분별할 길이 없어져서 마음은 허공 같아서 지혜의 해가 저절로 드러나니 온갖 반연을 쉬고 탐욕 성냄애착 등을 모두 쉬어서 더럽다거나 깨끗하다는 생각이 다하여 오욕과 팔풍을 대하더라도 보고 듣고 느끼고 아는 것에 속박당하지 않고 모든 경계에 홀림을 받지 않게 되면 자연히 신통과 묘용을 구족하리니 이는 해탈한 사람이다. 온갖 경계를 대하되 마음의 조용함도 어지러움도 없고 거둠도 흩어버리는 것도 없어서 온갖 빛과 소리를 만나더라도 걸림이 없으면 이는 도인이라 하느니라. 온갖 선악과 더러움과 깨끗함, 유위세계의 복과 지혜에 얽매이지 않으면 이는 부처의 지혜라 하고 옳고 그르고 아름답고 추하고 이치와 이치 아님 등 온갖 소견을 모두 다하여 얽매이지 않고 곳곳에서 자유로우면 이는 처음 발심한 보살이 당장에 부처의 지위에 오른 것이라 하느니라.